지금부터 해운대구의회 제이백칠십구 회 일 차 정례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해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녹음 반주에 맞춰 일 절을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부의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해운대 구민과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성수 구청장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삼십팔만 국민의 지지와 성원 속에서 출범한 구대의회가 어느덧 이 년에 가까운 시간이 흘렀습니다. 국민의 대변자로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본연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뜨거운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들과 활발하고 열정적인 의정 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무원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구대 전반기 의회는 왕성한 의원 연구단체 활동, 정책지원관을 활용하여 보다 전문적인 의정활동을 펼쳤고, 입법 전문위원 채용으로 전문적인 체계를 겸비하는 등 진정한 자치분권 실현을 위하여 노력해왔습니다. 이 모든 것은 스물 분의 동료 의원들께서 함께 하셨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부터 개회되는 정례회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과 조례안 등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결산은 지난해의 예산 집행과 결과를 분석하여 예산 편성의 방향을 제시하고 재정계획 수립을, 수립의 지표가 되기 때문에 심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 있으면 폭염, 집중호우, 태풍 등이 잦아지는 본격적인 여름철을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진행된 모래축제, 해수욕장 조기개장 등으로 해운대에 많은 인파가 모여들 것으로 예견되는데 안전사고 등 구민들의 시름이 깊어지지 않도록 예방 및 복구 체계를 꼼꼼히 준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번 회기를 마지막으로 구대 전반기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성원을 보내주신 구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곧 다가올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에 유의하시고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칠십구 회 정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해운대구의회 제이백칠십구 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의합니다. 먼저 의사팀장의 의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예, 의사팀장입니다. 제이백칠십구 회 정례회 제일 차 본회의 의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근본 정례회는 지방자치법 및 우리 의회 회의 운영에 관한 조례 규정에 따라 지난 유월 사일 운영위원회와 의사일정 협의 후 집회공고를 하고 오늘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사항으로 먼저 의원 발의 안건입니다. 김성근 의원, 서창우 의원, 유점자 의원, 문현신 의원, 남지원 의원, 송민우 의원, 원영수 의원, 라근호 의원, 이상곤 의원 등 아홉 분의 대표 발의로 열 건의 조례안이 발의되어 소관 상임위원회로 회부되었으며, 구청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 등 열아홉 건이 제출되어 소관 상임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이 중 주민도시보건위원회 소관 한 건에 대해 철회 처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분 자유발언 관련해서 유점자 의원, 이상곤 의원으로부터 발언 신청서가 접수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사팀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상정에 앞서 이번 회기에 회의록 서명 의원을 지명하겠습니다. 이상곤 의원, 박기원 의원께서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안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이백칠십구 회 정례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이백칠십구 회 정례 회기를 유월 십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십육 일간 하고자 하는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이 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결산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 등을 효율적으로 심사하기 위해 문현신 의원, 최명진 의원, 원영숙 의원, 김상수 의원, 유점자 의원, 김백철 의원, 박성식 의원, 나근호, 나근호 의원 이상 여덟 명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삼 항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유월 십일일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십사 일간은 상임위원회 및 예결위 활동을 위해 휴회코자 하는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 분 자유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점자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해운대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유점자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의정활동의 전문성 제고를 위한 의회 의정자료실 설치와 운영에 관해 제언해 드리고자 합니다. 현대사회는 급변하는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었고 이에 따라 정책 결정 과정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 의원으로서 우리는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연구하고 결정해야 하는 막중한 책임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는 체계적인 자료 수집과 분석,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정책 제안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 구의회의 현실은 충분한 자료 접근성과 연구 환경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 의원 개인의 역량 발휘에 한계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저는 구의회 의정자료실 설치를 제안합니다. 의정자료실은 다양한 정책자료, 연구보고서, 통계자료 등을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제공함으로써 의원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신속하게 얻을 수 있도록 하는 공간입니다. 이를 통해 의원들은 보다 전문적이고 심도 있는 정책 연구와 예산 분석을 수행할 수 있게 되며 결과적으로 주민들에게 더 나은 정책을 제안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의정자료실의 운영은 단순히 자료를 비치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정기적인 세미나와 워크숍을 개최하여 의원들의 학습과 토론의 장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 초청 강연과 분야별 연구 모임 등을 통해 의원들 간의 지식 공유와 협력을 촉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활동은 의원 개개인의 역량 강화뿐만 아니라 의회의 체계적인 정책 역량을 높이는 데에도 크게 이바지할 것입니다. 아울러 지방자치법 제사십육 조 제이 항에 지방의회는 소속 의원들이 의정활동에 필요한 전문성을 확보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의정자료실의 설치 및 운영은 주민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의원들이 더 전문적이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정책을 결정함으로써 주민들의 신뢰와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의정자료실을 통해 제공되는 자료와 정보는 주민들과의 소통에도 활용될 수 있어 열린 의정활동을 실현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지방예산 분석 자료를 효과적으로 축적, 관리, 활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산 분석 자료를 전자적인 형태로 디지털화하여 저장하고 관리하며 이를 통해 자료의 보관과 검색이 쉬워지며 효율적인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통합된 예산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여 자료를 중앙에서 통제하고 관리할 수 있고 자료의 일관성과 신뢰성을 유지할 수 있는 할 수 있으며 다양한 부서나 이해관계자들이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분석 도구를 활용하여 예산 자료를 분석하고 시각화하여 데이터의 패턴과 추이를 파악하고 의사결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예산 분석 자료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 업데이트와 정기적인 관리, 평가를 통해 변화하는 상황에 대응하고 예산 실행에 대한 효율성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 분석 자료를 관련 부서나 이해관계자들과 공유하고 협업하여 다양한 시각과 전문 지식을 결합하여 더 나은 예산 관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동료원 여러분, 우리 구의회의 발전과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 의정자료실 설치 및 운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과제입니다. 이를 통해 의원 개개인의 역량을 강화하고 나아가 우리 구의회의 정책 역량을 한층 높일 수 있도록 적극적인 검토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유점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이 차 본회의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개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산회하고자 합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